안녕하세요. BMW 한영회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BMW의 고성능 M 퍼포먼스 차량인 M2 대구 1호차 출고후기 영상입니다. 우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짜라란 옆에 있습니다. 되게 영롱하죠? 해당 모델을 중심적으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세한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우선 전면부 모습입니다. 현재 이번에 보시는 해당 모델은 신형 M2 First Edition 모델이고, 차량 가격은 기본 모델이 이제 8,900만원 정도 하는데 해당 모델은 대략 한 9,500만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지금 적용되어 있는 컬러는 잔다르트 블루라고 하는 약간 하늘색 컬러가 포인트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트 한번 켰을 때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략 이런 느낌의 라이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도어 오프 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하고요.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은 당연히 이제 M 패키지가 아니라 진짜 real M입니다. 그래서 여기 M2라고 정확하게 적혀져 있죠. 그리고 하단부 밑에 범퍼 보시면은 다 라디에이터 팬이 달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좌측에도 냉각 장치를 도와드릴 수 있는 라디에이터 팬이 달려 있고, 당연히 우측에도 라디에이터 팬이 달려 있습니다. 엔진룸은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니까 대략 느낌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측면부 사선에서 디자인 느낌입니다. 진짜 리얼 딱 fun car 느낌 나죠? 되게 스포티하고 와일드해 보입니다. 완벽한 측면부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벽한 측면부에서 디자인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디테일들이 되게 살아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이런 부분들도 범퍼를 보통 이렇게 끊기는데 해당 모델은 이런 식으로 위에서 밑으로 내리게끔 끊겨가지고 훨씬 더 스포티해 보이는 부분이 특징이고요. 당연한 부분이겠지만 M 퍼포먼스 휠과 브레이크 탑재되어 있고, 차이점은 브레이크를 좀 가까이서 보면 일단 캘리퍼 색상이 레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타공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송송송 나 있죠. 그래서 냉각을 훨씬 더 잘 시켜준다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서스펜션도 어댑티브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앞에 타이어 인치는 275에 35 19인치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M 퍼포먼스 휠과 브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뒤쪽 브레이크 또한 이렇게 구멍이 송송 나 있는 부분이 특징이고요. 대신에 one piston 대용량 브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뒷타이어 인치수는 285에 30 20인치, 즉 뒷타이어가 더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 사선에서 보셨을 때 디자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완벽한 후면부에서 디자인 느낌입니다. 불 한번 켜볼게요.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라이트가 들어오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머플러가 두 발 두 발 총 4발이 달려 있거든요. 되게 이뻐요. 되게 이쁘고 가까이서 보시면은 머플러 파이가 엄청 큽니다. 머플러 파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특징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사실 이 모델은 뭐 트렁크가 크게 중요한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간단하게 여행을 갈 때 뭐 캐리어 정도, 캐리어 한두 개 정도 들어갈 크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수동입니다. 열고 닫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런 디테일들, 스포일러가 조금이지만 살짝 들어가 있어요. 사실 전 이 차 사면 튜닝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뒤쪽 라인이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downforce를 위한 이런 디자인들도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M2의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루프입니다. 차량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천장을 보시면은 그런 부분이 싹 사라질 거예요. 기존 M2 차량은 천장이 카본이 안 적용되어 있었는데 현재 모델은 카본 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현재 출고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뭐 시트를 다 벗겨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도어 여셨을 때 느낌, 그리고 이 부분이 진짜 포인트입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M이라고 하는 삼색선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열었을 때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BMW 신형 모델부터 들어가는 커브드 디스플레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이랑 center fascia 전부 다 이어져 있는 부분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M 퍼포먼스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세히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 위에 보시면 불도 다 들어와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좀 벗겨서는 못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불도 다 나오고 있고요. 실제 시트 형상도 이런 식으로 되게 스포티하게 잘 빠져 있고, 그리고 이 기존 이 시리즈에는 없던 여기 보시면은 side bolster까지 쪼을 수 있는 multifunction 시트 같이 적용되어 있고요. 차량 탑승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쁘다. 여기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즉 핸들 같은 경우에도 M 퍼포먼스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M1, M2 다 버튼 되어 있죠. 그리고 요런 데 보시면은 디테일들이 여기 반자율 주행을 감싸고 있는 요런 부분부터 핸들 열선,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만지는 요런 모든 버튼들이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삼색선 M이라고 하는 그런 스티치들도 다 포인트.
그리고 핸들 뒤에 여기 보시면 paddle shift가 달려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 paddle shift도 카본입니다. 카본. 그리고 기존 BMW 차량보다는 훨씬 커요. 보시면 손가락 4개를 해도 이마만큼, 보통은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10에서 한 20% 정도 더 큰 paddle shift가 탑재가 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커버 디스플레이나 이런 거야 뭐 어차피 다 보셨으니까 아실 거고, 뭐 밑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은 밑에 기어박스 같은 경우에도 M 하이 퍼포먼스 모델에만 들어가 있는 기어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시동 조작 버튼부터 해서 이런 디테일들이 다 살아 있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었을 때 느낌이고요. 그리고 기어 조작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릴 건데, M 차량은 여기 보시면은 좀 다릅니다. 일반 저희 BMW 차량들은 위로 아래로 넣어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작한다고 하면은 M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좌측으로 밀어서 위로, 그러면 이렇게 후진 기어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후진 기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평소에는 기어 중립에 여기 파킹을 걸어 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평소에는 기어 중립에서 파킹 버튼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럼 앞으로 가고 싶다, 드라이브는 오른쪽으로 한번 밀어주시면 드라이브, 그리고 한 번 더 밀어주시면 스포츠 모드, 미션 스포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션 스포츠 안에서도 여기 보시면 미션 속도를 다 커스텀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특징이고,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부분 당기고 밀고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파킹에다가 놓고 좀 보여드리면은, BMW M 하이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내 주행 모드에 따라서 전부 다 바뀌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M1, M2 적혀져 있죠. 여기서 M1 모드를 누를 거예요. 그러면 즐겨찾기처럼 M1 custom 해놓았는 부분으로 이렇게 디자인들이 다 변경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배기 같은 경우에도 배기 플랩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M이라고 하면 무조건 불편하실 줄만 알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이런 부분도 챙겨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배기음 한번 들어볼게요. 창문 올렸을 때 배기음 느낌입니다. 스포츠 모드고요.
와, 소리가 기가 막히네요. 일단 해당 모델은 3000cc 터보 엔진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려 마력수도 460마력이 넘습니다. 본넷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버를 두 번 당기면, 저희 차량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별도의 여기 만지는 버튼이 없고요. 그냥 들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엔진이 꽉 찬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징적으로는 일반 차량들이랑 좀 다른 거는, 보통 일반 차들은 여기 요 엔진 부분이 한 이쯤에 와 있거든요. 요 지금 스트럿 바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거나 아니면 요쪽 중심에 언저리에 걸려 있는데, 저희 차량은 엔진이 뭐 여기 보시면은 정말 빽빽하게 끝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이 특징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강도 엄청나게 많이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엔진 보호랑 섀시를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식, 그리고 가운데 스트럿 바까지 퍼펙트하게 정말 잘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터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흡입 인테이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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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대략 해당 모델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대구 1호차 출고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신형 BMW M2 모델의 출고 후기 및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차량에 관한 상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상세 페이지 통해서 전화주시면 계약부터 출고까지 보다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